아멘. 창세기 이십구 장입니다. <clears throat> 이십구 장 어, 주보에는 삼십일 절로부터인데요. 이십일 절로부터 보겠습니다. 지금 오늘 본문로 정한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을 구체적으로 지금 이제 세우기 시작한 그러한 내용입니다. 우리들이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거룩하지 않은 일들 때문에 실망하고 좌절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일인가? 이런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스럽게 일하실 수 있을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을까? 그런 그 질문들을 하고요. 그런 것 때문에 우리가 속상해하거나 그러다가 아, 이럴, 이럴 것 같으면 때려치우자. 아, 그래서 중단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이 우리가 나누게 될 이 본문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아무것도 없는 데서도 모든 것을 만드셨잖아요. 어, 죽었는데 그 죽음의 자리에서 부활을 만들어냈다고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왜 중단하지 말아야 되는지, 그리고 우리가 마음에 안 들고 우리의 욕심대로 하는 일들조차도 하나님께서 얼마나 영광스럽게 만드실 수 있는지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야곱이 라반에게 이르되 이십일 절입니다. 이십구 장 내 기한이 찼으니 내 아내를 내게 주소서. 내가 그에게 들어가겠나이다. 라반이 그곳 사람을 다 모아 잔치하고 저녁에 그의 딸 레아를 야곱에게 데리고 가매 야곱이 그에게로 들어가니라. 라반이 또 그의 여종 실바를 그의 딸 레아에게 시녀로 주었더라. 야곱이 아침에 보니 레아라. 라반에게 이르되 외삼촌이여 외삼촌이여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행하셨나이까? 내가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을 섬기지 아니하였나이까? 외삼촌을 나를 속이심이 어찌 됨이니까? 라반이 이르되 언니보다 아우를 먼저 주는 것은 우리 지방에서 하지 아니하는 바이라. 이를 위하여 칠 일을 채우라. 우리가 그도 네게 주리니 네가 또 나를 칠 일 칠 년 동안 섬길지니라.
야곱이 그대로 하여 그 칠 일을 채우매 라반이 딸 라헬도 그에게 아내로 주고 라반이 또 그의 여종 실바, 빌하를 그의 딸 레아에게 아니 라헬에게 주어 시녀가 되게 하매 야곱이 또한 라헬에게로 들어갔고 그가 레아보다 라헬을 더 사랑하여 다시 칠 년 동안 라반을 섬겼더라. 이제 결혼을 이렇게 하게 돼요. 어, 이렇게 외삼촌 라반이 야곱을 속이고 어, 그래서 결혼하게 되는데, 이렇게 이런 것을 바탕으로 해서 뭐가 생기냐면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가 시작되게 돼요. 어, 그러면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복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세워나갈 때 시작이 이러면 좀 곤란하죠. 어느, 어느, 저, 어떻게 시작해야 되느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생각하기에 야곱이 이렇게 칠 년을 수일저지, 수일같이 여기고 라헬을 위해서 어, 이제 그 외삼촌을 섬겼다고 그러면 라헬하고 결혼을 해서 자녀들을 쑥쑥 열두 명이나 낳고, 예? 그리고 이들이 예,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고 간다. 그러니까 얼마나 아름답고 좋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것에서 일하시지 아니하시고 어떻게 되냐? 외삼촌 라반이 레아를 주고, 예, 그 딸도 아니 그 여종 어떻게 해요? 실바를 주고, 그 다음에 라헬과 결혼하게 하고, 그 다음에 또 어떻게 해요? 빌하를 주고, 이 네 명의 여인에게서 열두 명의 아들을 낳고 그 열두 명의 아들이 이스라엘이 된다고요. 그럼 이게 거룩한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일의 출발점이 이래서야 되겠습니까? 그 다음에 볼까요? 자녀를 낳는데 그들에게서 뭐가 주류를 이루냐면 시기와 질투가 주류를 이루어요. 여호와께서 레아가 사랑받지 못함을 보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나 라헬은 자녀가 없었더라. 이제 이 삼십일 절 말씀을 근거로 해서 앞으로 낳을 열두 명의 자녀들을 계획하시고 낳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히 말씀하시는 거예요. 보겠습니다. 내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루벤하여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의 괴로움을 돌보셨으니 이제는 내 남편이 나를 사랑하리로라 하였더라. 그러니까 여기에 하나님이 등장하지만 실질적으로 레아에게서 중요한 것은 남편의 사랑을 받느냐 안 받느냐, 그것을 더 중요하게 여기고 고백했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가 다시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가 사랑받지 못함을 들으셨으므로 내게 이 아들도 주셨도다 하고 그 이름을 시므온이라 하였으며, 즉 뭐냐면 첫째 아들을 낳으면 야곱이 자기를 사랑할 줄 알았는데 사랑 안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낳고 뭐냐면 내가 사랑받지 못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셔서 아들을 주셨다. 그 이름이 뭐라고요? 시므온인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요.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내가 그에게 세 아들을 낳았으니 내 남편이 지금부터 나와 연합하리로다 하고 그 이름을 레위라 하였으며. 그러니까 뭐냐면 지금 여기에서도 세 번째 고백에서도 누구의 사랑을 더 갈망하고 있어요? 남편의 사랑을 갈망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요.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하고 그로 말미암아 그가 그 이름을 유다라 하였고 그의 출산이 멈추었더라. 잘 자녀를 낳았었는데 이렇게 낳은 여인이면 계속 자녀를 낳아야 되는데 하나님 어떻게 해요? 멈추게 하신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누가 이제 자식을 낳느냐 그러면 라헬이 자기가 야곱에게 아들을 낳지 못함을 보고 그의 언니를 시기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내게 자식을 낳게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죽겠노라. 야곱이 라헬에게 성을 내어 이르되 그대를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겠느냐. 라헬이 이르되 내 여종 빌하에게 들어가라. 그가 아들을 낳아 내 무릎에 두리니 그러면 나도 그로 말미암아 자식을 얻겠노라 하고 그의 시녀 빌하를 남편에게 아내로 주매 야곱이 그에게로 들어갔더니 빌하가 임신하여 야곱에게 아들을 낳은지라. 라헬이 이르되 하나님이 내 억울함을 푸시려고 내 호수를 들으사 내게 아들을 주셨다 하고 이로 말미암아 그의 이름을 단이라 하였으며. 즉 자식을 못 낳아서 라헬은 마음에 한을 품고, 어, 레아는 또 뭐예요? 남편의 사랑을 받지 못해 한을 품고, 그리고 그것을 어쩌겠든 해결하게 보려고 지금 부단히도 어떻게 해요? 노력하고 있다고요.
이런 이렇게 자식을 낳아서 열두 명이 생기는데 그 열두 명이 나중에 이스라엘의 거룩한 백성이 돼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과정이 좀 거룩하고 영광스럽고 막 형통하고 뭐 이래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런데 지금 이 열두 명의 자녀를, 아들들을 얻는 이 모습을 보면 전혀 그렇지 않아요. 이 사실을 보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행할 때 우리들에게 인간적인 것들이 작용해서 내가 보기에 아이고 이거 도전이 이래가지고는 하나님의 일이 안 되겠다. 혹시 그런 일이 혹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생각하고 계획하고 느끼는 것과 하나님이 하시려고 하는 것과는 완전히 다른 거예요. 그래서 교회 만약에 이, 이것을 우리가 조금만 다르게 생각하면 우리가 교회를 세운다 그렇게 얘기를 해봐요. 교회를 세우려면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는 교역자를 세우고 그 다음에 함께 할 수 있는 동역자를 하나님이 세우시고 그 다음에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처소 예배당을 마련하고 이런 모든 과정을 하나님께서 막 계획하셔서 이끄셔서 막 은혜가 충만하고 일이 술술술 풀리고 이렇게 교회를 개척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리고 교회를 개척해 놓고 하나님 안에서 막 기도하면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전도의 문도 열어주시고 어려움도 해결해 주시고 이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교회를 세울 때 그러지 않을 수도 있어요. 교회를 예배당을 계약해 놨는데 어, 속았어. 이럴 수도 있고요. 예, 겉으로 보기에 멀쩡했는데 장마철 되니까 막 비가 새. 이럴 수도 있잖아요. 겨울이 됐는데 도배를 해놔서 몰랐는데 곰팡이가 막 다 슬어. 예? 또 교회에 개척할 때 함께 했다고 막 굳게 다짐했던 사람이 힘들다고 이사가 버려서. 그러면 그 목회지에 하나님의 인도와 역사가 없는 것인가? 여기에 보면 중요하게 하나님께서 이 결혼, 야곱의 결혼 생활과 자녀를 낳는데 하나님이 개입하셨다라고 하는 내용을 어떻게 하느냐, 저기 말씀하고 계시냐면 삼십, 이십구 장 삼십일 절에 여호와께서 레아가 사랑받지 못함을 보시고 그에게 그의 태를 여셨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권을 쥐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하고 그걸 알 수 있고요. 어, 그 다음에 그 또 누구야? 레아의 태를 어떻게 해요? 멈추게 하시고, 그 다음에 어, 라헬의 여종의 태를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여시고, 그 다음에는 레아의 여종 태, 태를 또 여시고, 그 다음에는 또 누구냐면 레아의 태를 다시 여시고, 그 다음 맨 마지막에 라헬의 태를 여시거든요. 그러면 이 모든 것들에 대한 주권을 누가 지고 계시냐면 하나님이 지고 계시는 거예요. 보겠습니다. 어, 그래서 누구라고 지었다고 이름을? 어, 우리가 몇 절까지 읽었죠? 어, 단이라고 하였으며 여기까지 읽었죠. 라헬의 시녀 빌하가 다시 임신하여 둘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음에 라헬이 이르되 내가 언니와 크게 경쟁하여 이겼다 하고 그 이름을 납달리라 하였더라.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아들을 주셨다 뭐 이런 얘기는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어떻게 해요? 언니와 싸워서 이기는 것이 더 중요하게 여긴 거예요. 이렇게 자식을 낳아서 이들이 나중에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데 사실 시작이 정말 너무 시기와 질투로 가득하고, 예? 어, 내가 다른 사람보다 좀 그것도 다른 사람이 아니라 같은 이 자매끼리 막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고요. 그 다음에 어, 레아가 자기가 예, 자기의 출산이 멈춤을 보고 그의 시녀 빌하를 데려다가 야곱에게 주어 아내를 삼게 하였더니 레아의 시녀 실바가 야곱에게 아들을 낳음에 레아가 이르되 복되도다 하고 그의 이름을 갓이라 하였으며 레아의 시녀 실바가 둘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음에 레아가 이르되 기쁘도다 모든 딸들이 나를 기쁜 자라 하리로다 하고 그의 이름을 아셀이라 하였더라. 이렇게 이제 낳아요. 어, 그러면 이렇게 레아가 낳고요. 그 다음에 또 어떻게 해요? 빌하가 나고요. 실바가 낳고, 그 다음에 다시 레아가 낳고 라헬이라요. 그러면 인간에게 사랑을 받든 사랑을 받지 못하든 또 내가 여종이든 여종, 예, 빌하하고 실바, 아니 저 빌하고 어, 실바가 여종이잖아요. 여종에서 낳은 아들이든 사랑을 받는 여인에게 낳는 아들이든 사랑을 받지 못한 여인에게서 낳는 아들이든 이 모든 아들들을 다 하나님이 품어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의 시기와 질투 이런 것들을 이런 것들로 가득 차 있는 것 같았지만 더 크게 하나님께서 뭐 하냐면 그런 모든 것들을 다 품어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들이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우리들 스스로 생각하면 야, 이래가지고 무슨 하나님의 일을 하겠는가, 그런 것들도 하나님이 다 품으셔서 하나님의 거룩한 일을 세워가시는 거예요. 그분이 하나님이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 아, 형통하고 예, 이렇게 뭐야 아름답고 서로를 위하고 이러는 가운데 교회가 세워질 수도 있지만 정반대일 수도 있다고요. 그러면 그렇게 멋지게 하나님의 일이 세워지는 것은 은혜롭게 세워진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고, 그렇지 않은 것은 하나님의 일이 안 될 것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보겠습니다. 밀 거둘 때 루벤이 나가서 들에서 합환채를 얻어 그의 어머니 레아에게 드렸더니 라헬이 레아에게 이르되 언니의 아들의 합환채를 청구하노라. 레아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내 남편을 빼앗은 것이 작은 일이냐? 그런데 네가 내 아들의 합환채도 빼앗고자 하느냐? 라헬이 이르되 그러면 언니의 아내의 합환채 대신에 오늘 밤에 내 남편이 언니와 동침하리라 하니라. 저물 때에 야곱이 들에서 돌아오매 레아가 나가서 그를 영접하며 이르되 내게로 들어오라. 내가 내 아들의 합환채로 당신을 샀노라. 그 밤에 야곱이 그와 동침하였더니 하나님이 레아의 소원을 들으셨으므로 그가 임신하여 다섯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은지라. 레아가 이르되 내가 내 시녀를 내 남편에게 주었, 주었으므로 하나님이 내게 그 값을 주셨다 하고 그의 이름을 잇사갈이라 하였으며 레아가 다시 임신하여 여섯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은지라. 레아가 이르되 하나님이 내게 후한 선물을 주시도다. 내가 남편에게 여섯 아들을 낳았으니 이제는 그가 나와 함께 살리라 하고 그의 이름을 스불론이라 하였으며 그 후에 그의 그가 딸을 낳고 그의 이름을 디나라 하였더라. 하나님이 라헬을 생각하신지라. 하나님이 그의 소원을 들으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므로 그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하나님이 내 부끄러움을 씻으셨다 하고 그 이름을 요셉이라 하니 여호와는 다시 다른 아들을 내게 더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그래서 어, 레아에게 여섯 명의 아들을 낳고 그리고 빌하하고 실바에게 각각 두 명을 낳고 나중에 이제 라헬에게서 두 명을 아들을 낳는데 이 모든 과정에 누가 개입하셨어요? 하나님이 개입하셨다고요. 어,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행할 때 내 마음에 들지 아니하고 인간적인 여러 가지 모습들이 막 보여서 이래가지고는 아무것도 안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일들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거룩한 일을 이루어 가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믿고 고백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걸 무엇을 통해서 하나님의 우리에게 가르쳤다고요? 자식을 낳는 거. 어, 레아가 네 명을 낳고 태의 문을 여시고 닫으시고, 그렇죠? 그 다음에 라헬의 여종 에, 빌하를 통해서 두 명을 낳게 하시고, 그 다음에 라헬의 여종 실바를 통해서 두 명 낳고, 다시 레아를 통해서 두 명을 낳고, 이 모든 순서도 다 누가 결정한 거예요? 하나님이 결정하신 거예요. 왜냐하면 여시고 다셨다라는 건 닫으셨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한 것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자, 어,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지금까지 왔고 앞으로도 하나님의 일을 우리가 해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는 것이 거룩하고 영광스럽고 형통하고 다 은혜롭고 막 이런 상태에서 하나님의 일을 하면 정말 좋겠죠. 그런데 하나님의 일이 그렇게 진행되는 일들은 많지 않습니다. 요셉의 예를 들어봐도 그래요. 요셉이 왜 애굽에 팔려갔어요? 형들의 시기와 질투 때문에 팔려갔잖아요. 그렇게 시기와 질투 때문에 팔려갔는데, 그리고 아버지의 편애가 또 거기에 또 한몫을 했잖아요. 그런 와중에 그런 일들 속에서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하신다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은 완벽하게 이루어져야만 하나님의 일이 아닌 거예요. 우리의 실수, 우리의 부족한 것들이 막 도배하는 것처럼 됐는 일들조차도 하나님께서는 아름답고 거룩하게 어떻게 해요? 그 일을 세워나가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실망하고 좌절하는 일이 생겨도 뭐 해야 되느냐면 포기하면 안 돼요. 그 일을 포기하면 안 돼요. 끝까지 그 일들을 해나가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느냐? 그 일을 하나님의 거룩한 일로, 일들로 어떻게 해요? 바꾸시고 세우시는 거예요. 어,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지금 막 세워지는데 체적으로 보면 아름답다고 느껴지는 일이 거의 안 보여요. 그런데 이들이나 열두 명의 아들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해요? 세우셨다고. 우리가 지금까지 이곳까지 왔던 모든 과정에도 사실은 이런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도 우리는 완벽하지 않고 완전하지 않아서 우리가 하는 일들이 인간적인 것들이 많이 보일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런 것들로 인해서 하나님의 일이 폐하여지거나 하나님의 일이 중단되지 않아요. 하나님은 그런 일들을 통해서도 더욱 아름답고 멋진 하나님의 일을 세워나가시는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오늘도 에, 앞으로 나아가는 그런 믿음의 발걸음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참 부족하지만 부족한 우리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일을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요셉이 형들의 시기를 받아 팔려갔지만 그곳에서 누명을 쓰지만 어려운 일을 겪지만 하나님을 믿고 지내게 되었을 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그곳에 일어난 것처럼 오늘 우리가 <clears throat> 하나님의 일을 행할 때 <clears throat> 내 맘에 들지 아니하고 인간적인 것들로 가득 찬 것 같아도 그곳에서 하나님은 아름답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줄을 믿고 충성스럽게 앞으로 나아가는 우리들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이끌어 주시고 승리케 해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독생자를 보내주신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시고 감화하시는 은혜가 예배를 드린 사랑하는 성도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